안녕하세요. 관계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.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식이 되길 바랍니다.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. 이번 최신 뉴스는 최근 결혼을 앞둔 김종민이 행복한 신혼집을 공개. 지하주차장까지 있는 백억 원 단독 주택. 김종민과 신지는 오는 시월 말 결혼한다고 밝혔다. 입니다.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. 김종민과 신지는 혼성그룹 코요태의 가수로 이십 년 넘게 국내 가요계에 헌신해왔습니다. 현재 혼성그룹 코요태는 신곡 고 프로모션을 위해 열심히 방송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최근 방송에서 인터뷰에 김종민과 신지 역시 프로그램에서 최근 열애와 결혼설에 대해 해명했습니다. 이 스태프는 김종민이 촬영 당시 신지에게 많은 관심을 보였고 실제 커플처럼 행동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 소식을 접한 누리꾼들은 김종민과 신지가 결혼과 행복한 삶을 공개하기 위해 합류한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대화 내용은 방송 전까지 비밀로 유지됩니다. 한편 에스엔에스에는 김종민과 신지가 새 신혼집을 백억 원대에 구입했다는 소식이 퍼졌습니다. 지하주차장이 있는 단독주택입니다. 이십 년 넘게 연예계에서 열심히 일한 덕에 김종민과 신지가 결혼하면 부부의 자산은 이백억 원에 이른다. 특히 김종민은 예능 외에 부동산 투자도 하고 있어 자산이 더 많습니다. 현재 두 사람은 결혼설에 오는 시월 말 결혼한다고 밝혔다. 많은 팬들이 두 사람의 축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. 팬들도 이 소식이 사실이길 바라며 김종민과 신지의 관계를 응원하는 것 같습니다. 다른 정보. 김종민과 신지는 오늘 아침 제주도에서 커플룩을 입고 있는 모습이 포착됐다. 비밀리에 혼인신고를 먼저 완료. 칠 일 신혼여행, 결혼 후 김종민과 신지의 자산은 급격 늘었다. 김종민과 신지는 대중에게 낯설지 않은 두 얼굴일 것입니다. 혼성그룹 코요태는 인기가 많지는 않지만 가장 오래 지속되는 그룹 중 하나임은 분명합니다. 혼성그룹 코요태는 활동한 지 이십 년이 넘었지만 현재까지도 대중의 큰 지지를 받고 있으며 정기적으로 신곡을 발매하고 있습니다. 최근 혼성그룹은 신곡 고를 발표하며 의외의 성과를 거뒀습니다. 그래서 김종민과 신지 역시 이 곡을 알리기 위해 더 많이 함께 출연했습니다. 이어 두 사람의 열애 소식과 결혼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두 사람의 열애 소식이 늘 화제가 되고 있는 가운데 오늘 제주도를 찾은 한 관광객은 오늘 아침 제주도에서 김종민과 신지를 커플복 차림으로 봤다고 전했습니다.
이 소식이 알려지자 일부 누리꾼들은 김종민과 신지가 비밀리에 혼인신고를 하고 신혼여행을 떠난 것이 아니냐는 추측을 하기도 했습니다. 한편 에스엔에스 관계자에 따르면 김종민과 신지가 결혼하면 자산이 급격히 늘어날 전망입니다. 두 사람은 연예계에서 이십 년 이상 활동하며 막대한 자산을 축적해왔기 때문에 이백억 원 이상은 될 것으로 추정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저희 채널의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김종민 신지 커플의 최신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뉴스에서 만나요.